와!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른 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희진이가 제로 센치를 준비했다고요. 시작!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와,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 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트, 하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 오, 오. 오월 가정의 달 특집! 오늘 소개해드릴 찐맛집은요, 우리 부모님과 아이들이 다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하, 울산에서 유일한 호주식 채식 비건 레스토랑인데요. 아, 우리 부모님들 나이 드시니까 아휴, 소화도 이제 안 된다. 아휴, 배불러서 많이 못 먹겠다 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맛있는 채소로 한 끼를 대접할 수 있는 곳 함께 가보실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 아, 사랑해. 오, 초록초록 채식아. 와, 가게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희진이. 아니 근데 풀이 엄청 많아요. 채식이라 그런지 바로 뜯어서 만드시는 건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메뉴가 아, 연어 베이글? 파르미자나? 이런 거는 제가 채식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여쭤볼게요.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뭐, 아리따운 사장님이시네.
네.
<laughs> 사장님이 채식주의자세요?
아, 저는 채식 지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최대한 그 육류를 안 먹으려고 네, 노력하고 있어요.
오, 아니 저는 울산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걸 몰랐었거든요.
네. 아, 네네네.
아니 어떻게 울산에 이 비건 레스토랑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호주에서 요리를 공부했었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네, 한국에 다시 돌아오게 돼서 원래 울산이 고향이라서 여기다가 입소문 듣고 좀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비건을 지향하진 않았고 지양을 좀 했었는데 <laughs> 저처럼 이 초보자들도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채식도 중요한데 맛이 있는 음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네, 특별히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는 그 음식들로 제가 메뉴를 구성해가지고 아, 이게 채식이라서 좀 맛이 없다 이런 편견을 좀 깰 수 있는 네, 보통은 채식하면 콩고기 같은 거 많이 생각하시고 뭐 샐러드 위주로 그 풀만 먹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좀 다양한 채소, 다양한 그 식재료 이용해서 좀 든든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게 네, 그렇게. 네, 그리고 여러 가지 국적의 약간 메뉴를 좀 섞여 있다고 해야 되나?
아,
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아니 어쩐지 제가 보는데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네.
가지 파르미자나?
네.
이건 뭐예요?
보통은 치킨으로 많이 만드는데 그 치킨 위에 토마토 소스, 치즈가 올라가는 음식을 파르미자나라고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치킨 대신 가지를 튀겨서 네, 그 위에 토마토 소스랑 치즈가 올라가는 메뉴예요.
어, 치킨 맛이 나진.
어, 보통 돈가스 같다고 많이 말씀하시긴 해요.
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연어 베이글이라고 돼 있는데 연어는 제가 좋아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연어가 비건이 맞나요?
비건이 아니죠. 네.
어, 근데 괜찮아요?
그 토마 절인 토마토로 그 훈제 연어 맛을 살짝 네. 그래서 토마토가 들어가는 비건 메뉴예요.
아,
네.
아, 약간 연어가 아니라 흰 소갈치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연어가 없는데 왜 연어 맛이 나지? 야, 네, 요런 메뉴죠.
와, 그러면 오늘의 스프랑 비건 연어 베이글 그리고 가지 파르미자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거 토마토 껍질 벗겨가지고 간장이랑 그 김에 절여요. 김 넣으면 약간 그런 해산물 맛, 바다 맛 나니까. 이거 dill이라고 허브 종류인데 그 샌드위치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와! 나왔습니다. 아니, 이렇게 봐서 이걸 누가 비건이라고 생각할까요? 아니, 여기에 보면 연어도 있고 생선가스, 돈가스 같은 것도 있는데 안 믿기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채식, 비건 레스토랑에 온다고 해서 공부한 게 있는데요. 일단은 이 두 개, 완전 채식, 제일 엄격한 비건 음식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요, 락토 채식이라고 식물성 식품과 유제품이 포함된 락토 채식. 이 두 가지를 제가 오늘 먹어볼게요. 오늘의 스프, 토마토 야채 수프. 와, 빵이랑. 음, 맛있어. 속을 따뜻하게 가볍게 시작 시동 걸었어요, 지금. 달려요, 이제. 와, 진짜 비주얼은 일반 베이글이랑 똑같은데요? 연어인 척하는 토마토래요. <laughs> 음! 이게 되는데요? 아니, 식감부터 연어예요. 씹는 순간 연어 같다니까요? 말랑말랑한 식감 있잖아요. 와, 연어 향이 나요. 어딘가 모르게 그 특유의 그 해산물 그 진득한 녹진한 그 맛이, 와, 신기하다. 근데 빵과 크림 소스가 있는, 음! 보통 베이글에 크림 소스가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두유로 만드신 소스를 깔으셨대요. 오이 아삭함이 확 퍼지면서 상큼해요, 맛이. 와, 이거 괜찮다. 와, 진짜 인정. 가지 파르미자나 맛은 몇 가지가 날까요? 음, 완전 좋아요. 우와, 치킨인 줄. 이게 진짜 집중해서 가지 맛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순간 일반 치킨 돈가스? 그랑 너무 비슷한데요? 바삭바삭해요. 비건의 최대 장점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고 많이 먹어도 무겁지가 않아요. 가볍고 산뜻한 느낌? 어. 채소라고 해서 에이, 풀만 나오는 거 아니야. 와, 그런 편견이 싹 사라져요. 한 숟가락을 들 때마다 놀람의 맛. 그거 아시죠? 코끼리랑 코뿔소도 다 채식동물이에요. 저도 채식동물.